오래간만에 저희 밀키트를 한번 또 시연해 볼까 하고 왔습니다. 오늘은 맛집 기행이 아니라 오래간만에 저희 대전 본사 쿠킹 스튜디오에 나와서 오래간만에 저희 밀키트를 한번 또 시연해 볼까 하고 왔습니다. 오늘 저희가 여름에 그렇게 엄청나게 사랑해 주셨던 자, 술꾼 냉면입니다. 이게 이제 비빔면으로도 먹을 수도 있고 그리고 그냥 물냉면으로도 먹을 수 있는데 이게 맵기가 만만치 않거든요. 맵찔이들은 조금 그냥 아예 그 매운 소스를 갖다가 그냥 안 넣으셔도 되고요. 그냥 육수만 하셔도 되고, 맵부심이 좀 있으시다 라고 생각하시면 조절해 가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거랑 돼지 양념구이가 있습니다. 돼지 양념구이. 집에서 고기 먹고 싶을 때 아주 단짠 조화가 너무 잘 된 돼지 양념구이. 이렇게 냉면과 고기의 이제 환상 조합을 이루는데, 사실 이 가격이 정말 이 술꾼 냉면이 이거 2인분이거든요. 2인분인데 이게 11,900원? 아, 10,900원이요. 10,900원이고 돼지 양념구이가 이게 600g이거든요. 이게 3인분 가까이 되는데 이게 7,900원입니다. 도합 합해서 뭐 배송비까지 뭐 했다 한다 하더라도 22,300원이면은 3명, 4명이서 식사 겸 또 술 한잔 할 수 있는 아주 아주 가성비 높은 저희 또 밀팡의 자랑거리인 밀키트입니다. 자, 물은 냉면을 위해서 제가 살짝 끓이고 있었는데 요거 조금 좀 줄이고요. 고기를 먼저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예? 그냥 그대로 그대로 <laughs> 계란 후라이 하듯이 그냥 냄비에 올려놓고 그냥 구우시면 됩니다. 예. 조리 과정 <laughs> 라고 말하기도 힘들 정도의 <laughs> 비닐을 뜯는다. 냄비에 고기를 올려놓는다. 자, 이렇게 고기가 지금은 냉동 상태로 되어 있거든요. 미리 좀 해동을 해 두셔도 되고요. 이 상태로 구우셔도 됩니다. 자, 지금 조금 냉동 상태거든요. 이거 통째로 넣으시면 돼요. 통째로 넣으시고 양념도 살짝 넣으시고 천천히 돌아가면서 이제 두면은 그냥 익게 돼 있습니다. 예. 혹시 이런 고기에다가 이제 대파 흰 부분, 파란 부분 조그맣게 이렇게 살짝 얹어주시면 되고, 사실은 오늘은 조리 과정이라고 얘기하기가 좀 민망할 정도예요. <laughs> 불에 넣고 익히기만 하면 되니까요. 그 사이에 그러면은 자, 술꾼냉면. 자, 이 술꾼 냉면을 갖다가 구성품을 한번 좀 보겠습니다. 비닐을 뜯는다. 자, 이렇게 전부 다 2인분 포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짠. 아주 진한 사골 육수. 예. 그 다음에 이게 바로 술꾼 냉면의 핵심인, 예, 매운 소스인데요. 맵부심 좀 있으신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그리고 이거는 연잎으로 만든 면발인데요. 몸 해독에도 좋고 가지각색도 비타민도 들어있고 해서 많은 많은 분들이, 예, 아주 좋아하는 연잎 면발입니다. 자, 이 냉면 조리 과정은 라면 같습니다. 라면. 이렇게 냉동 상태일 때는 한 3분 정도 가열해 주시고, 예, 빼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그냥 이렇게 해서 뭐 3분을 맞춰놔도 되고, 3분 맞춰볼까요? 하이 빅스비, 3분 타이머 설정.
3분 타이머를 시작할게요.
네, 뭐 대략 평균적으로 3분이라고 하는데 하시다가 중간에 드셔보시고 난 이 정도가 좋다라고 싶으면은, 예, 그때 빼셔서, 예, 바로 또 조리를 하시면 되고요. 자, 그 사이 고기는 조금 해동이 안 된 상태라서 아직은 조금 더, 예, 익어야 될 것 같습니다. 원래는 이게 해동만 되면은 그냥 바로 끝인데 <laughs> 좀 얼려 있는 상태라서 드시기 직전에 상온에서 그냥 좀 올려놓으셔도 되고요. 꼭 냉장고에서 냉장 해동을 안 해도 돼요. 상온으로 그냥 하셔도 되고, 어떻게 더 빨리 먹고 싶다 그러면은 그 상태에서 그 비닐 상태에서 물에다가 넣어도 되고 좀 따뜻한 물에 넣어도 돼요. 사람들이 고기를 물에 담그는 걸 굉장히 두려워하시는데 전혀 지장 없습니다. 예. 저는 원래 좀 쫄깃한 식감을 좋아하거든요. 아직 3분 뭐 채 정말 되지도 않았지만 그래도 좀 더 익어야겠네요. 네. <laughs> 어우, 3분이 알람 꺼. 양념도 굉장히 넉넉하게 들어가 있어 갖고요. 이 양념도 자기 취향껏 하시면 됩니다. 자작하고 좀 짭짤한 맛을 원하시면은 좀 더 졸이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국물을 좀 넉넉하게 해서 좀 먹고 싶다 그러면은 뭐 적당히 익었을 때 드시면 되고요. 자, 약속드린 대로 3분이 됐으니까 면을 꺼내는데요. 근데 한 가지 꿀팁을 살짝 드릴게요. 지금 육수가 이렇게 얼어 있잖아요. 이럴 때는 물론 주방에 가서 이제 이렇게 부으면서 하셔도 되는데, 자, 면발은 저렇게 차갑게 해 두시고 이 뜨거운 물에다가 요걸 살짝 담그셔도 돼요. 네. 그럼 훨씬 더 빨리 육수가 좀 녹을 수 있겠죠? 하고 저는 그 사이 면을 갖다가 좀 주물르러 가겠습니다. 자, 근데 많이들 막 얼음물도 많이 준비하시고 그래갖고 면발에 탄력성을 준다고 찬물에다 넣고 하시는데요. 사실은요, 솔직히 그럴 필요 없습니다. 제 생각에는. 육수가 냉장실에서 오랫동안 있어서 아주 차갑다든지, 그리고 또 지금처럼 이렇게 냉동으로 되어 있는 상황이라면요, 그냥 이걸 따서 넣는 순간 면발이 자동적으로 탄력성을 얻게 됩니다. 그러니까 굳이 막 또 뭐 그냥 막 얼음 끓여다가 얼음에다가 그냥 면발을 넣고 뭐 이럴 필요가 없어요. 예. 적당히 좀 녹긴 녹았는데 지금 따서 바로 넣어도 될 것 같습니다. 성격 저처럼 급하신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얼음까지 쏙. 자, 그 사이 돼지 양념구이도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알겠지만 양이 정말 상당해요. 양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갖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술꾼냉면 하나랑 이거 하나 시키면요, 진짜 집에서 소주 한잔 하면서 4명이서 푸짐하게 드실 수 있어요, 정말. 그리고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매운 소스. <laughs> 저는 좀 하긴 해요. 좀 하긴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한번 좀 넣어 볼게요. 이게 단계별로 좀 해야 돼요. 너무 까불었다가 큰 코 다치는 수가 있어갖고. 이 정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한번 드셔보시면 제가 왜 그랬는지 아마 아실 겁니다. 자, 색깔부터가 완전히 확 달라집니다. 얼음이 좀 남아 있어서 조금 육수가 부족해 보이지만 이제 곧 다 녹으면은, 그 사이 보시다시피 고기는 완전히 다 익었습니다. 이 고기 자를 때 근데 또 되게 성의 없이 자르는 사람들이 있죠, 막. 예? 아무렇게나. 이게 비계하고 고기의 이게 비율이 이게 되게 좋아야 되는데 막 자르는 사람들이 있어. 좀 잘 굽고 정성스럽게 좀 잘라야 먹기도 좋고 맛도 좋고 그러는데, 자, 이렇게 했다가 여기다 아까 파를 조금 넣으면은 취향대로, 네. 양파 좋아하시는 분들이 여기다 양파를 넣으셔도 되고, 자, 국물이 조금 자작자작해지는데요. 그걸 어떻게 아시면 되냐면요, 뭐 양으로 보셔도 아시겠지만은 처음에는 국물, 물만 보이다가 고기가 어느 정도 익고 졸기 시작하면은 살짝 이제 물과 기름이 경계선이 보여요. 예. 그 정도 되면은 어느 정도 잘 졸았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고기는 자, 여기다가 제가 담아 볼게요. 자, 드디어 가장 중요한 그리고 가장 좋아하는 시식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laughs> 먼저 시원한 냉면, 자, 가장 궁금한 또 매콤한 국물, 짠. 벌써 확 오네요. 제 얼굴색이 살짝 변할 수도 있습니다. <laughs> 매운 걸 먹으면서 스트레스가 풀린다고 하잖아요. 그게 과학적으로 증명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입안에서 매운 통각을 느끼면서 뇌에서 아드레날린, 도파민 이런 것들이 분비되면서 실제로 스트레스가 감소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 분들은 술꾼냉면 한번 드셔봐도 좋고요. 자, 또 정말 가성비 끝판왕이죠. 돼지고기 600g 양념구이가 7,900원입니다. 자, 파에다가 또 살짝 해서.
진리의 조화가 있잖아요. 또 고기 한 점에 큼지막하게 큰 놈 어딨냐? 어? 너보다 더 큰 놈이 있는데? 그래. 자, 냉면에다가 고기를, 매번 말씀드리지만 죄송합니다. 돼지 양념구이 먹으면서 조금 느끼해진다 싶을 때 정말 이거 한 젓가락만 딱 먹으면은 그냥 느끼함이 내 입에 언제 있었냐는 듯이 싹 사라집니다. 정말. <laughs> 정말 라면만 끓일 줄 안다면은 최고의 요리사처럼 한상을 꾸밀 수 있는 술꾼 냉면과 돼지 양념구이. 정말 이렇게 해서 요 두 팩만 구입하셔가지고 집에서 간단하게 혼술이 아니라 3명 내지 4명을 초대하셔도 아주 푸짐하게 드실 수 있는 술꾼냉면과 돼지 양념구이였습니다. 가성비 끝판왕이고요. 집에서 친구들 초대하셔서 소주 한잔 하시면 아주 또 근사한 홈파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술꾼냉면하고 돼지 양념구이, 저희 밀팡 밀키트 시연해 봤는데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잘 먹었습니다.